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졌다는 기록이 역사상에 남아있는 동물은 몇 종이나 있을까요? 엥? 뭔 소리야 이게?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려면 뭔 짓을 해야 되지? 곤충은 동물 아니지 않나? 야구 개막 before and after. 야구 개막전 빨리 개막했으면 좋겠다. 개막 5분 뒤 개새끼들아 해체라 해라. <laughs> 몇 등이야? 자, 가만히 있어. 당신들 꼴등 아닙니다. 고개 드세요. 당신들 꼴대 아닙니다. 할 거라고. 언젠간 할 수도 있어. 하지만 지금 꼴대라 하면 꼴스프레야. 진짜 꼴등들 가슴 아파진다고. 엄살은 아주 10 10 10 한번 맞아볼래? 어? 8888577? 여기 8888577에 야구 본 사람 몇 명 있는데. 꼴대가 맨날 어? 약호. 님 진정해요. 아무튼 이 꼴스프레 하는 놈들이 이거 다 철회해야 돼 이거.
왜 공부를 잘하면 서울대를 가는데 코그는 잘하면 한화 롯데를 가나요?
그거 야, 야구를 잘하면은 왜 한화를 가나요? 이러는데 씨발 야구 잘하는 놈들 KT NC 같다고. 공부를 잘하면은 서영고를 가죠. 스카이를 간다는데 우리는 꼴등했는데 오늘 애들도 중경외시였다고. 아 진짜 이제 스카이 애들 이제 5년 모아가지고 이제 야구 시작한다고. 우리는 문동주, 김서현, 노시환 이제 얘네들 좀 뽑아가지고 이제 뭐 좀 해보겠다 해가지고 이제 우리도 가을 좀 가자, 대권 한번 노려보자 해가지고 또 사오고 뭐하고 하고 있는데 웬걸 빠따가 시벌. 와, 야 너네가 씨 인간이냐? 웨이시콕이 치어나도 출루율 2할은 나오겠다. 이 씨 9명 중에 5명을 멍멍이를 세워놓고 얘들아 눈 감아 해도 씨 다 9명 중에 야 2명 나가겠다. 와, 이 말이 돼? 2할? 2할? 이게가 프로야? 진짜 잠깐만, 롯데 뭐냐? 출루율이 3할인데 장타율이 2할 6푼이라고? 이거 에러난 거 아님? 이거 위아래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님? 아니 위아래 바뀌어도 이상한데? 잠깐만, 너네는 그냥 우리랑 항상 같이 가자. 영원히 함께야. 갈매기와 병아리, 갈매기와 병아리 항상 함께해. 근데 시즌 초는 괜찮아. 이걸로 인해가지고 순위가 결정될 거였으면, 여기서 샷다 내릴 거였으면은 우리 코시 갔어. 10경기하고 샷다 내렸지? 코시 갔어 작년에. 이러고 연패 안 박는 게 중요하지. 솔직히 그냥 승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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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연승을 박냐 연패를 박냐 이게 중요하지. 작년 KT 개처망했다 접어라 그랬는데 결국 가을 야구가. 그러니까 그 열받는 게 5등 6등에서 한화랑 롯데랑 니가 가네 내가 가네 올해는 조류동맹 해체네 이러고 있다가 결국은 누가 갔어요? KT가 갔죠? 아유 씨 조류놈들. 아무튼 가을 야구만 작작 나가고 싶어요 두산은. 시청자분 이벤트에 당첨되셨습니다. 주소요 빨리.
그러면 지금부터 돌대 인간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A만 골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지! 어디 돌다리가, 어? 다음 문제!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졌다는 기록이 역사상에 남아있는 동물은 몇 종이나 있을까요? 엥? 뭔 소리야 이게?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지려면 뭔 짓을 해야 되지? 곤충은 동물 아니지 않나? 아, 이거 오히려 그거 아니야? 예를 들면 그거지. 옛날 옛적에 메뚜기 떼로 인해서 농사를 그르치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메뚜기가 하늘에서 비처럼 쏟아졌다 이런 기록이 있는데 메뚜기는 곤충이니까 동물이 아니라서 사실 0이다 뭐 이런 거 아니야? 나는 0. 돌의 정답은 0.
그럼 식물이니?
어, 곤충 동물이에요? 곤충 동물 아니지 않아요?
생물의 분류는 동물, 식물, 균류가 있습니다, 선생님.
곤충 왜 동물이? 동물, 식물, 동물, 곤충 아니에요?
움직일 동이요, 이 사람아.
식물도 움직이는 애 있잖아요. 걔가 동물 아니잖아요. 누가 움직이는데요, 식물? 그런 거 있지 않아요? 그 해바라기 움직이잖아요. 파리지옥 그 곤충 꼬이게 하는 걔네들 움직이잖아요.
식물원에 메뚜기 있음.
그러니까 곤충이 식물이란 게 아니라 동물, 식물, 곤충.
뇌에 식물이 들어있나요?
님은 그냥 돌한테 치셈.
돌대 인간 정답 공개! 2! 너도 틀렸잖아! 아이고,
전투식량에 논산 탈출을 날리세요.
저 시기에 들으면 가장 꼬운 말. 아, 이제 시작이다 군생활. 뭔 소리지? 내가 제일 지금까지 존나 힘들었는데? 하는데 지금까지 했던 거랑 앞으로의 군생활은 연관성이 크게 없습니다. 자대 가면 이제 새로운 느낌의 힘듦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후반기 가실지 자대 가실지 모르겠는데 자대 가신 다음에 3주 동안 나대지 마세요. 일부러 잘하려고도 하지 말고 꿀 빨라고도 하지 마세요. 아, 그래? 잠깐만, 군생활 꿀팁이라 하기 뭐하고 코딩해줄게. 군생활 무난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코딩해줄게. 자, 1번 초반 한 달은 나대지 않는다. 2번 내가 솔선수범해서 일을 해야 하는 기준 딱 코딩해줄게. 내가 안 하면 나보다 선임이 하는가? 이게 1번. 내가 안 해서 나보다 후임이 하는데 그걸 선임이 볼 가능성이 있는가? 둘 중에 yes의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네가 해. 근데 2번은 그래도 괜찮거든요. 2번은 왜냐면 이걸 생각할 때쯤이면은 대충 눈치가 생겨. 요거 존나 중요함. 가능성이 1%라도 있으면 그냥 네가 해. 이거는 진짜 무조건 지켜야 돼. 이게 바로 나다 싶으면 나간다. 이거야. 이게 나다십이야 이게. 아, 그리고 3번 안 하던 짓 하지 마세요. 사회에서 안 하던 캐릭터 메이킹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뭐 싹싹한 후임 2가 아니었는데 2인 척 하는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들어가는 우리 신병들은 어차피 그 사람들이랑 1년 4개월 이상 같이 얼굴 맞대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인데 님들 1년 4개월 동안 RP 유지 못해요. 나 RP 해가지고 제대로 된 놈을 한 명도 본 적이 없어. 처음에 무슨 막 컨셉 잡고 막 저는 이런 거 보면은 제가 해야 합니다 이런 놈들 컨셉 안 풀린 놈 한 명도 없어. 진짜 니네 감당 못해. 그리고 이게 위험한 이유가 뭐냐면은 사람이 한 번씩 안 하던 짓을 하면은 지쳐가지고 그 RP를 유지를 못할 때가 있거든? 그러면은 주변에서 말이 나와요. 저 새끼 짬차더니 빠졌네? 이게 제일 위험해. 그러니까 하지마. 이 소리 듣기 싫으면 그냥 있는 그대로 해. 싹 선생님을 본받는 거요? 너네 그것도 그게 미디어 매체고 나도 복루도니까 받아준 거지. 군대에서 그렇게 했으면은 큰일 난다이? 아! 이거는 그냥 별도로 얘기하고 싶은 건데요. 십덕 프레임 씌워지고 싶지 않으면 처음 6개월간은 싸지방에서 2D 캐릭터 나오는 거 켜지도 마십시오. 그리고 입으로 의성어 내지 마. 입으로 밈 얘기하지 마. 크악 이런 거 하지 마. 입으로 내냐고요? 없을 것 같지? 디맥도 안 되나요? 라고 타협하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1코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으셔야 됩니다. 감당할 자신 있으면 됐는데 그러면 높은 확률로 십덕 프레임 씌워지니까 하지 말라는 거야, 내 말은. 아! 요즘 십덕 커뮤 이런 거 하는 사람들이 약간 의식 못하는 그 말투가 있는데 뭐뭐 한, 뭐뭐 던으로 끝나는 거 있죠. 그렇긴 하던 이렇게 끝나는 거 있죠. 이거 옛날에 약간 뭐뭐 하다는 점점점 이거랑 대충 비슷한 거 같거든. 이번에 나온 거 되게 어렵긴 하던 이렇게 하는 쓰는 사람 못 본 거 같은데 있었나? 지금 왜 그런 사람들만 채팅에 있는 줄 알아? 실제로 말하는 사람들이 지금 조용히 있기 때문이야. 아니 쓰는 거는 뭐 상관없는데 파급력은 생각하고 씁시다. 말로 입으로 낼 거면. 아! 이거 의외로 사람들이 지금 인방, 우리 인방 쪽에서 말이 묻어졌는데 근들갑 이거 조심해라. 호들갑. 아니 그 커뮤 용어라서 위험한 게 아니라 커뮤가 까일 수 있다는 게. <laughs> 아 그래, 혼잣말 하지 마. 대화할 때 <laughs> 시정대 개쩔어 하지 마. 상대랑 말을 해. 그 막 그런 거 있잖아. 어? 왜 나 치즈가 없지? 뭐 충전 안 했겠지. 아 맞다, 나 돈 없었지 이번 달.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이거 십덕대 개점 진짜. 지금 말씀드린 거는 일코를 할 때 얘기고요. 포기했으면 강하세요. 하고 감당하세요. 근데 내가 군생활 해본 결과 내 맞선임이 신밍아웃 하고 군생활 했거든? 신밍아웃 하면은 이게 군생활이 별로 편하진 않아. 내가 맞선임한테 미안한 게 내가 맞선임은 일코의 제물로 썼어 좀. 아, 뭐 그런 걸 보십니까? 이러면서 아 진짜 오타쿠입니까? 둘 다 말년증 내고 나서 막 러브라이브 이런 거 막 보려고 하면은 이거 어? 야 이거 지금 또 우리 맞선임 또 우리 스노우 하레이션 보려고 하는 거야? 또 러브라이브 또 이거 정주행하고 있는 거 보니까 또 시파에 나오는 그 스노우 하레이션인가 뭔가 그거 보려고 하는 거야. 내가 그거 잘 모르겠는데 거기 뭐 스노우 하레이션이라는 게 되게 유명한 곡이래. 십덕만 알면서 돌릴 수 있는 걸로 돌렸어. 이게 아이돌 마스터가 뭔가 그거지?
근데 군대에서 서로 일코하다가 서로 씹덕인 걸 알아챈 순간 좀 어이가 없었음.
아니 나 레전드였다니까? 나 일코중 맞서님 아우팅 당한 씹덕, 맘마서님 존나 당당한 씹덕, 맘마서님 루리웹함, 맞서님 히프람, 나 그 당시 DC함. 모이면 얘기가 <laughs> 안 맞아. 개노다 삼형제였어 그때. 아 근데 존나, 존나 재밌긴 했어요. 네, 애들이랑 군생활 때 제일 재밌었어.